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5년 5월 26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148번째 긍정확언을 한 번 더 찍기로 생각하고서는 이제 운전 중에 연락이 와가지고 소리가 안 난다고 전화가 와서 아는 분한테 <laughs> 그래서 이게 운전 중에 한번 다시 긍정확언을 이렇게 복기도 할 겸 한번 다시 찍어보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찍은 읽고 이제 좀 짧게 읽고서는 찍은 내용이 시간에 관한 내용인데, Say No의 가르침이라는 책에서 이제 주 5일제에 관한 생각을 좀 읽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주 5일 근무하는 거를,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을 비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완전 구분돼가지고 딱 일 끝나고 이제 주말에는 딱 4시간 이렇게 해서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거, 그리고 또 내 자유로운 이런 시간, 이걸 이렇게 딱 구분 짓는 사람들을 향해서 좀 비판은 아니고 조금 이 사람은 좀 그게 센 것 같아요. 자기 신념이 강한 것 같은데 성공하고 자기가 정말 간절하다면은 그 내 여유 시간에 내 일과 관련된 거나 아니면 내 자기 개발을 위해서 시간을 사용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10년이 지나면은 어마어마해질 거고, 그리고 또 더 이게 시간이, 그러니까 복리처럼 이제 이자가 불어가듯이 그 시간을 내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마어마한 차이가 날 거다. 그래서 주 5일 근무하고 주말은 4시간 이렇게 하면서 좀 그 시간 동안 게으르게 살지 말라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주 5일 근무하는 사람들을 막 엄청 뭐라고 비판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 시간에 이제 만약에 조금 게으르게 살고 있다, 너무 그런 사람들을 조금 게으르게 살지 마라, 이렇게 회초리를 들면서 이야기를 해주는 내용을 읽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또 설명을 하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laughs> 그 소리가 다 캔슬돼가지고 소리가 다 안 나와가지고 아쉽게도 아무튼 그런데 그래서 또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게 이거랑 곁들여가지고 얘기했던 내용이, 최근에 제가 이제 유튜브 막 쇼츠 이런 거에 돌아다니는 외국 팟캐스트 영상을 또 최근에 또 봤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도 한번 봤었던 건데 어떤 외국인 복서가, 유명한 복서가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이제 하루에 내가 쓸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진짜 온전하게 내 시간으로 쓸 수 있는 시간이. 그래서 만약에 8시간 근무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8시간, 그리고 내가 만약에 잠을 8시간 잔다고 하면 이미 16시간, 그러면은 나한테 주어진 시간이 6시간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밥 먹는 시간 빼야죠. 그리고 뭐 씻고 뭐 양치하고 이런 시간들 빼, 그러니까 고정적인 시간, 내가 살아가면서 이 시간은 그냥 무조건 써야 되는 시간들을 다 제하고 나면은 그 사람이 얘기했을 땐 한 4시간이라고, 그 복서는 자기가 쓸 수 있는 시간 4시간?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그 4시간도 좀 많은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진짜 내가 온전하게 쓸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된다, 그런 생각이 좀 들면서 이 시간을 어떻게 좀 효율적이게 그리고 좀 나한테 도움이 되게 사용할지 이런 또 생각이 좀 들었던 그런 내용을 좀 읽었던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아침 내용이 <laughs> 소리가 안 나오고 그냥 막 혼자 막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하는 그 영상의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고, 그리고 저는 제 하루 저도 8시간 정도 근무를 하고, 근데 저는 또 출퇴근 시간이 거의 1시간, 1시간, 2시간 잡아먹으니까 10시간, 그리고 뭐 밥 먹는 시간 뭐 다 합치면 아침, 점심, 저녁 하면 한 2시간 되지 않을까요? 점심시간이 1시간이고 저녁 30분, 아침 30분 하면 또 2시간 하면은 10시간에 12시간, 뭐 씻는 시간이나 뭐 그냥 이런저런 시간 하면은 또 11시간, 그리고 저는 6시간 정도 잠을 자니까 17시간, 그리고 이제 뭐 운동하고 뭐 이러는데 운동이 이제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시간이니까 그렇게 하면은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몇 시간 정도 될라나?
약 500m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11시간, 17시간,
규정속도 80km 구간입니다.
왔다 갔다 2시간 빼면은 저도 한 4시간, 5시간 요 정도 되는 시간인 것 같은데, 그 시간을 또 어떻게 잘 사용해야 효율적으로 잘 쓰고 있나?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80km 구간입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시간이 아침에도 이 영상을 찍는 게 어쨌든 뭐 내가 하고 싶고 이제 약간 지금은 습관처럼 하고 있는 거긴 한데, 이것도 내가 원해서 하는 시간이라고, 내 자유로운 시간이라고 해보면은 요 시간이랑 또 저녁에 운동하고 나서 진짜 뭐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의 자유시간 빼면은 또 일찍 자야 일찍 일어나니까 잠자기 전 시간이 한 1시간 반 정도? 그 정도밖에 제 자유시간이 없거든요. 아침에 요 시간과 저녁에 그 시간, 그리고 운동하는 시간 이렇게인데 시간이 생각보다 엄청 뭐라 해야 되지? 짧다. 근데 또 그런 완벽한 이제 내가 꿈꾸고 내가 좀 계획하는 그런 이상적이게 흘러가진 않으니까. 왜냐면은 또 이렇게 시간 속에서 살다 보면은 뭐 핸드폰 잠깐 보면은 이제 인스타 뭐 SNS 뭐 유튜브 쇼츠, 저도 유튜브를 워낙 많이 보니까 쇼츠 같은 거 보다 보면은 30분 1시간 금방 지나가 버리는데, 그런 이제 나한테 하루라는 중에 주어진 시간이 뭐 4, 5시간이라고 하면은 그 중에 막 20, 30%를 그냥 그 핸드폰에 뺏겨서 살면은 좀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그리고 좀 그런 경각심을 갖게 되는 이런 내용이었어요. 책의 내용과 이제 그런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본 내용. 그래서 이 핸드폰을 좀 멀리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또 어제 주일에도 설교에서도 목사님 말씀에서도 그런 내용이 나와가지고 어제도 다짐을 했지만 오늘 또 내용을 보면서 오늘도 한 번 더 그런 내용을 좀 복기하면서 그런 내용을 이제 아침 긍정학원 영상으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 내 시간에 좀 소중히, 그리고 진짜 이게 복리처럼 늘어나는 형식으로 좀 후회되지 않을 만한, 내가 후회하지 않을 시간을 좀 잘 쓰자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20대라면은 지금 시작하면은 30대 때 후회하지 않을 거고, 내가 30대라면은 10년 뒤에 후회하지 않을 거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 어느 나이대라도 지금 당장부터 이제 시작하면은 시작하지 않았을 때에 비해서 후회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좀 생긴, 그런 내용의 아침 긍정학원이었고요. 그러면은 아침 긍정학원을 또 외치고 이 출근길을 잘 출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난 삶의 예배 자리에서 이웃사랑을 실천했다. 두 번째, 영어를 꾸준히 공부해서 정보를 얻고 소통할 수 있게 된다. 세 번째, 끈기 있는 사람이다. 포기하지 않는다. 네 번째, 나를 대체할 수 없는 린치핀으로 브랜딩했다. 다섯 번째, 유튜브를 꾸준히 해서 구독자 1000명을 모았다. 오늘 보니까 또 구독자가 50명이더라고요. 어느 순간 진짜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막 한 명 한 명씩 오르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50명이 딱 찍혀 있는데 약간 누가 보는 거지? 누가 구독했지? <laughs> 그런 생각도 좀 있는데 이걸 누가 보지? 이런 마음이 좀 큰데 그래도 일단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좋은 거니까. 그리고 여섯 번째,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제투자 자격증 공부를 통해 조금씩 성장했고, 여덟 번째, 작가가 되어 선한 영향을 주고, 아홉 번째, 웃음을 주는 노래를 만들었다. 열 번째, 끝으로 오늘도 하루도 정말 감사하고 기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매번 이거를 찍는 거를 봐주시면서 피드백을 또 해주는 분이 또 이런 고마운 사람들이 좀 옆에 있다는 게 이것만으로도 엄청 감사하고 기쁜 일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네. 끝.